준표는 왜 안 보이냐고 묻고 있잖아요, 지금.
3억입니다.
당장 나가세요! 파이팅! 뻥튀기요!
정 실장님, 저거 하나 사지.
2,000원입니다.
차 세워.
차 세울 필요 없어요.
세우란 말 안 들려!
금잔디를 포기한다고 말해.
그건 안 되겠는데? 금잔디!
왜 맞고만 있냐?
그놈들이 네 손가락 하나 건드는 것보다 차라리 내 갈비뼈가 몽땅 나가는 게 훨 나으니까.
이게 뭐야?
네 거야. 이게 나고 이 안에 있는 게 너야. 금잔디는 구준표란 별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달이니까.
야, 금잔디! 야, 너 정신 놓으면 안 돼!
이번엔 내가 너 생명의 은인인 거 잊지 마.
준표 아버님 쓰러지셨대. 30분 후 비행기가 뜰 거야.
좋아한다는 말도 못했는데.
곧 돌아올게. 꼼짝 말고 기다려. 사랑한다, 금잔디.